가 스물두 살 때 버킷리스트였는데
음, 음, 되게 괜찮네.
근무지면서 이제 여행 찍으면서 보고 싶다 이랬었는데 십 년이 지나서 드디어 가네요. 그래도 저는 솔직히 못 올 줄 알았거든요. 마추픽추? 어, 나도 못 볼 줄 알았어. 어, 첫날 얘기한 것처럼 저는 고산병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그날 밤 비행기로 리마 걸 깔아보고 있었거든요. 안 가겠거니 싶었는데 이렇게까지 와가지고 좀 감동이네요. 어,
들어가도 매력 있을 것 같은데요.
갈만해요, 갈만해요. 등산한다 생각하고 한번 갈만해요.
너무 높다 여기. 다 절벽으로 가야 되는구나. 공중도시니까.
오, 뭔가 보인다.
오,
저긴가. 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서울 사람은 서울
이라샤이마세!
하이!
오마카세 먹고 싶다.
오고.
이거 너무 잘 나오네.
나 먹을 줄 아는 사람이야. 음.
아홉 시까지만 하던데? 여덟 시가 마지막이고. 벌써 일곱 시 사십 분이야.
진짜?
응. 한 시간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코끼리처럼 먹었네.
왜?
야채를.
진짜 왜 왔지? 여기 왜 와서 살았지 사람들이? 야, 이렇게 view 보려고 왔나? 드디어 꿈을 이루네요. 지구밥을 하면서 버킷리스트 이런 건 처음이에요. 이대로 할까요? 이야, 진짜 멋지다. 와, 이렇게 생각해도 가까이 보구나. 또 다른 엘이디. 와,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너무 촘촘하게 잘 지어놨어요. 오, 예쁘다.
응, 맞아.
저거 입금해야 되잖아.
드럼통. 뭐야 이게?
아니, 이번엔 이렇게 애들이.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홉
잘 먹겠습니다.
짜잔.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주인 찾고 있었대.
이렇게? 모질라?
간짜장 먹네.
나 간짜장 먹는 사람이야.
어? 기본 짜장 안 먹고 왜 간짜장 먹냐?
내가 그런 의미로 오빠가 오늘 쏠 기회를 줄게. 지갑 갖고 왔지?
어? 아니, 안 갖고 왔어.
맨날 갖고 다니면서 뭘 안 갖고 와.
오늘은 갖고 오기 싫더라고.
근데 한도 초과래.
오트밀 같아.
어?
아, 진짜 외강나게 이게?
오트밀?
먹어봐.
아니 이게 야.
어. 김치찌개 good.
말도 안 돼.
야, 이게 못 갔겠다. 안 되겠다.
응.
아, 근데 과거 못, 저걸 못 갔을 수도 있어, 오히려.
어. 와, 저걸 못 어떻게 가?
응.
이.
아, 한 번에 세 명 못 올라가.
그럼.
아, 그건 뭐야?
뭐? 뭐 있어?
저런 게 왜 있어, 이 차에?
뭐 있는데?
이렇게 후 불면은 귀 이렇게 나오는 거. 애기 거.
엥? 그런 게 있어?
응.
어, 이거 가린이 거네.
어?
가린이 거네.
가린이 거야?
이거 가린이 거 아니야?
이거 누구야? 이거 김가린 거야?
앞치마 없나? 민 앞치마 필요해?
응. 나 이거 내 건데?
<laughs> 나 알고 싶어.
날아올라. 음, 엄청 부드러워.
아니, 그건 아닌데 위치가 그래.
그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치인데? 동선이? 또 있지 않냐 이거지. 꼭 일산 코코를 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냐 이거지.
응.
<clears throat> 아니면 일산 코코가 사람이 제일 많거든. 근데 그때는 좀 심했어.
응.
나도 한 번도 본 적 없어. 이거 아기 돼지 삼형제 둘째 집 아니야? <laughs> 둘째가 통나무 집이잖아.
응?
빗셀로 사고 싶진 않아.
엄마 왜 그래?
<laughs> 그럼 니네 다람쥐 다 갔구나.
응.
이거 여기에 그거 있었어? 땅콩잼?
아니.
오백 원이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쌀통 자 자연주의 있지 않을까? 그치?
저게 자연주의야?
어. 자주.
아, 자주가 자연주의 줄인 거야?
어.
아니야?
사줘? 사? 살 거야? 사줘?
아, 홈런볼은 하나 들었어. 컵 때문에 비싼 거네.
그렇지.
아, 이런 이런데 상술에 너랑 나도 안 꼈어.
그거 그러니까 여기다 부어서 먹는 거지. 아, 그럼 이거 하나 사줄게.
아니야.
어.
민혜가 보내준 거야?
응.
망망! 망망망!
어디서 개가 짖어?
저기.
아저씨, 튀겨요.
응?
막.
어디요?
떨어졌어, 바닥으로.
아니.
아슬아슬하게
도모의 무법자가 될 뻔했네.
하나만 더 틀렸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고 이거를 찍어주시는 분이 약간 표정을 눈빛으로 봤어요.
그래도 붙었네.
비밀, 비밀 있어.
저 죄송한데 무슨 이렇게 핑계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밀이 있어요. 진짜 말할 수 없어. 우리가 저번 주에 단톡방에 다들 막 공개를 했잖아요. 와, 뭐, 와, 필기 지금 현황이 어떻게 되고, 뭐, 기능 현황이 어떻게 되고. 제가 사실 일종 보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 더 센 거!
예, 예, 예. 그래서, 아, 필기? 어, 너무 당연하게, 당당하게.
허세가 좀 있네.
네. 근데 기능시험 사수째입니다. 근데 진짜 웃긴 게, 아니, 너무. 아, 숙소 가시겠다고.
좀 쉬고, 쉬려고 그러죠.
휴식하고 영지 타임 가야지.
영지 타임? 영지 타임?
영지 타임. 아니, 근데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어떻게 하셔야 될 거죠? 아니, 나 이게 궁금해.
표현할 시간이 없어. 어... 이게 한 번씩 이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음.
음.
바로 써보고 싶은 마음은 있잖아, 사실.
성시경이 또 얼마?
난간에 묶어주세요.
성시경은 우리 집 못 오지.
창문 앞뒤로 붙여주세요.
어, 창문 청소기 그건가 보다.
어, 뭐야?
아. 어제 묶어놨잖아.
안 들어갔어요. 네, 묶었기 때문에. 네.
그 이후로 저도 엘피컬 다녀요. 그래서 컬렉션이 좀 생겼습니다.
코쿤 지쳤어.
바로 하는.